안녕하세요. 천화투자자문입니다. 자, 9월 들어와서 시장이 좀 급격하게 좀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1.3% 정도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8월 말에 3200선이 살짝 깨지다가 이제 3100선도 지금 위태위태한 9월 좀 첫째 주로 좀 지나가고 있고요. 또 일각에서는 9월 계절론으로서 3000포인트까지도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9월 달에 사실 하락 요인으로 본다 그러면 거래 대금이 되게 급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6월 기점으로 해서 거래량이 거의 30%, 많게는 1거래 대금으로 따진다 그러면 한 40% 가까이 급감한 상태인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 모멘텀 업종들 제외하고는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변동성이 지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일단 오늘 이제 주목해야 될 종목은 일단 뭐 제목과 썸네일에서도 확인이 되듯이 9월 이제 상법 개정에서 가장 수혜가 될 수 있을 만한 후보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CJ입니다. CJ의 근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들어갈 텐데, 일단 시장 자체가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이제 끝났고, 그렇죠? 그리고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실망감이 지금 투자자들에게 엄청나게 좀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50억 대주주 기준을 다시 돌리고자 하는 그런 이제 제스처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거래대금이 이제 관망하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서 지금 대기업, 삼성전자, LG엔솔, SK하이닉스 모두 8월 말부터 흐름도가 좀 꺾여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8월 2일 평균 거래대금도 거의 6월 대비해서 40% 정도 급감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9월 달에 주목해야 될 부분이 역시 상법 개정인데, 그 안에서 자사주소각 의무화에 대한 입법으로 회생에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겠고, 지금 이제 CJ가 이제 지주회사기도 하고요. CJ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이재현 회장의 최대 주주로 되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다만 지금 8월 28일 기사를 보니까 CJ의 이제 이재현 회장의 장남, 이선호 CJ제일제당 식품성장 추진실장이 6년 만에 CJ 복귀가 됩니다. 그래서 승계의 이제 핵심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 이제 올리브영 요즘에 많이들 아실 텐데, 올리브영이 지금 비상장 회사거든요. 그런데 이 CJ 올리브영이 이제 CJ의 흡수합병이 될 만한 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9월 달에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큰 논제는 거기서부터 출발이 되고요. 그런데 CJ 올리브영이 예전 이제 IPO를 하려고 했다가 이제 무산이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다시 이제 상법 개정 때문에 중복 상장 논란으로 상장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CJ 올리브영의 사모펀드 지분을 CJ가 다 흡수합병이 좀 되어 있는 상태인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CJ로 넘어가는 그 합병 비율로만 이제 논의가 되면 사실상 빠르면 올해 안에 합병이 될 가능성도 높지 않나 그렇게 보는데, 지금 이제 중복 상장 논란뿐만 아니라 상법개정 효과가 파마리서치도 사실 인적 분할 이슈가 있었는데 그게 무산이 됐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규모가 축소가 됐고, 포스코홀딩스도 소액주주 사외이사 후보 추천 권한을 부여하는 등 지금 상법개정 여파가 자사주 소각으로서 좀 넘어가고 있는, 추가적으로 여러모로 증시에 도움이 되는 그런 그림이 좀 나오고 있죠. 물론 이제 안 좋은 법안들도 있긴 하지만 상법개정 자체만 본다 했을 때는 증시에게 좋은 영향을 좀 끼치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리브영에 좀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지금 한류 열풍, 그리고 최근 7월달, 8월달 이제 케데헌의 이슈가 좀 크게 나오면서 지난 7월에 이제 외국인들이 전년 대비해서 23%가 증가가 됐어요. 근데 구매, 그러니까 큰 면세점이라든지 큰 상품을 이렇게 매수하는 그런 이제 관광객들을 좀 줄어들었고, 오히려 작은 이제 화장품이라든지 작은 소품들 이런 거를 좀 구매하는 외국인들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거기에 이제 가장 수혜가 되는 게 이제 올리브영입니다. 뭐 명동이라든지 관광지에는 올리브영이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올리브영의 매출은 매년 성장이 좀 되고 있는데 2023년도 기점으로 해서 매우 빠르게 성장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좀 보이고 있죠. 현재 이제 CJ 가치로 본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한 4조 7천억 정도 되고 있고, 차트 흐름으로 본다 그러면 3개월 정도 17만원에서 14만원 요 사이에서 계속 박스권 그림으로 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 CJ의 이제 지배구조를 좀 보니까 CJ 제일제당이 44% 가지고 있고 CJ ENM 40%, 큰 틀에서는 이렇게 두 종목을 좀 갖고 있고요. 그리고 CJ 대한통운, 스튜디오 드래곤, 뭐 CJ 프레시웨이, 그리고 CJ 푸드빌이라고 비상장 회사가, 식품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영, 이 지분이 지금 51%를 갖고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올리브영이 IPO 당시에, 그러니까 22년도 당시에는 한 1조 5천억 정도 내외였는데 현재 작년 기준으로 본다 했을 때는 5조 원이 넘었고요. 뭐 현재 지금 증시가 조금 더 호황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7조 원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증권가의 컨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얼핏 계산을 해보면요. 상장상 지분 가치를 100% 더할 수는 없으니까 그 부분에서 이제 할인율, 예를 들면 대한통 CJ제일제당이 3.4조 원인데 이 중에 한 40% 정도, 아마 1조 한 5천억 정도인데 이거를 1.5천억을 다 더할 수는 없죠. 예, 그게 상장 지분가치 할인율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이제 50%에서 60% 더 할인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다 합산을 하더라도 지금 상장사, 뭐 물론 이제 CJ 푸드빌, 기타 브랜드까지 비상장 회사가 합쳐서 한 2.4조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올리브영 가치, 그러니까 올리브영이 이제 100% 자회사로 편입이 된다는 가정이 나온다 그러면 5조 원이 최소 붙는다. 플러스 7조 원이 붙는다. 그러면 5조 원 플러스 2.4조, 최소 value는 7조 원이 나와야 된다는 기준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현재 value는 4.71조밖에 안 됩니다. 40% 이상 상승률이 나올 수 있는 근거가 좀 되는 거고, 최근 이제 CJ 주주, 대표적으로 이재용 오너가가 한 47% 정도 갖고 있고 국민연금이 한 13%, 자사주가 7% 정도 있는데 여기에 더 많은 지분을 받기 위해서 지금 승계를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올리브영 자체가 이제 사모펀드 물량들을 다 걷어들이면서 100% CJ 지배구조에서 이제 올리브영이 100% 자회사 편입을 바라보고 있는 승계 구조가 나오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오너가 지분 제외하고. 자, 그러면 여기에 또 프리미엄을 뭘 9월에 하필 왜 그럼 9월이냐? 지금 중국 단체 관광 무비자가 9월 29일부터 약 한 10개월 정도의 한시적 무비자 입국 허용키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올리브영 매출을 많이 올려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무비자까지 단체로 된다 그러면 사실상 올리브영의 3분기뿐만 아니라 4분기, 그렇죠? 4분기 매출 기대감이 매우 크게 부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9월달 이 지금 증시가 어려울 때 오히려 CJ 지주회사는 상법개정 플러스 이런 한한령 해제 플러스 그리고 이제 올리브영의 지분 가치까지 한다 그러면 저평가에서 상법개정 수혜주로서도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한 16만원 정도인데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우리가 본다 그러면 뭐 9월 한 달 본다고 하면 6% 정도 내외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시총 5조. 연말까지 흐름으로 본다고 하면 물론 이제 시장이 급락만 없다고 하면요, 48% 정도, 시총 한 7조 원 정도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지 않나, 23만원대까지도요. 예, 그래서 단기 중기적인 그런 value 측정을 한번 측정을 해봤고, 뭐 지금 이제 9월 달에 이제 상법 개정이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기준을 보다는 모멘텀이 상법 개정 쪽에 좀 포커스가 쏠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논리로 한번 수혜주를 발굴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고요. 지난 영상에서 이제 MH솔루션을 올려드렸는데 지금 영상 찍고 나서 거의 15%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예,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